이게 맛대가리 없더라고.
이거 뭐야, 월남쌈?
그 앞으로 그 1년 있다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형이 이걸 산 거야?
뭐 거기서 팔더라고. 한번 먹어봤는데, 에이, 그 두세 장 먹어봤는데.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를걸, 형?
알긴 아는데,
뜨거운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아니, 적셔 놓으면 되니까 아무거나 싸서 먹으면 그런 대로 맛있어.
어, 어.
뭐, 근데 귀찮아서 안 하지.
아유, 냉장고 좀 한번 보여줘. 이야, 저렇게 맛있는 게 많어? 아유, 냉장고에 먹을 게 아주 그냥 산더미 같이 쌓였네. 아유, 혼자만 먹냐?
이것도 지금 이거 뭐야, 그 지금 이거 사온 지 한 보름 됐거든?
보름?
뭔가 봐라. 이렇게 포장을 해놓으면 한 달 있다 먹어도 돼, 이게.
돼지갈비네? 이야.
돼지무침. 이거 뭐야.
꽃게 같아, 꼭 꽃게장.
이게 안 상한다니까, 냉장고에다 여놓으면.
방부제도 넣었으니까 이거 파는 거지.
그럼, 별로
형이 양념한 게 아니라.
35,000원 아니야.
몇 킬로에?
이거 큰 박스 이거, 그거 이제 다 버렸구나.
아, 박스 버렸어. 나 뭔지 알아.
그 제일 큰 거 있지.
슈퍼에서 파는 거. 어, 어, 어,
아, 이거 까만 거 이렇게 큰 거. 이거보다 훨씬 큰 거지. 이만한 거 있잖아. 이거 봐라. 손 봐. 이렇게 된 거.
어, 어,
35,000원이야, 그게.
어.
근데 그거 사람들이 혼자 사는 사람들은 그거 절대로 못 사. 저거 버릴까 봐. 어? 근데
형이나 사는겨.
갖다 한 달 있다 먹어도 안 상해.
어, 안 상해. 아, 그리고 냉동실 넣어놓으면 되지. 못 먹겠으면.
그래. 냉동실에 고기 나빠지고 이건.
형, 근데 그 냉장고에 뭐가 진짜 흘렸어, 새. 밑에. 저거 좀 딱지 그려, 바닥에.
아, 이거 닦아도 소용없어.
아, 소용없어?
닦아도 닦아 또. 그 나는 이거 뚜껑 열 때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열어야 되는데 이게 허리 아픈 사람이 다 무릎까지 이거 여기서 열라 그러면 아유 참 저거 참 아유 이거 봐라 이거.
형, 이게 뭐야? 왜 개뼈다구 같은 게 여기 있어? 냉동실에? 뼈, 왜 그래, 그거?
이건 이제 이건 버리지 못하니까 한꺼번에 이제 나중에 이제 아
그러면은 지금 내가 나가면서 버려줄게. 다 모아놔, 쓰레기.
이거 다 쓰레기인데 여기만 쓰레기야 지금.
아, 여기만 쓰레기야?
이거 뼈 다 보고 아야 아야
봉다리 안에다 넣어놓지. 왜 그랬지?
이거 봐라 이거.
이야, 고등어 자반이 5,600원이야? 몇 마리에?
이게 지금 2,000원 아니야 이게 한 마리.
이게?
그럼 아니 이거 그거 다섯 마리 10,000원 팔잖아 거기서.
이야. 어디? 이마트 트레이더스?
아니 여기 저기 그 역전에 그지 그 유명한 집 있잖아.
아.
그 그냥 반맛 없는 그냥.
아, 그 총각네 야채 가게?
밥맛 없는 년? 그 계산하는 여자 짧은 머리?
아,
존나 밥맛 없어. 아가방 옆에. 맞지?
아, 몰라, 그거.
야, 그냥 진짜 재수없더라 말하는 거.
이거 봐라. 이게 2,000원이야, 그냥.
어.
다섯 마리 사가지고 와서 지금 세 마리 남았나? 두 마리 먹었네, 일단. 이것도 몇 장 깐풍기 이게 나아, 이게 훨씬 나아, 이게. 다 요리하다 거 아니야.
이야, 맛있는 거 진짜 많다, 형네.
롯데마트에서만 파는 거.
형네 집에 뭐, 진짜 없는 게 없다. 먹을 거 엄청 많다, 형.
이거 봐라. 이게 어디 거야, 이게? 이
이거 국산.
롯데마트 거 아니야.
어.
롯데마트 생선 가게가 제일 좋은 거 얼마야, 지금?
5,600원. 이게 지금 두 마리잖아.
그래.
두 마리에 5,600원. 그럼 한 마리 2,500원 꼴이네? 근데 삼치 같은 걸 얼마나 하는지 몰라. 시장에 가면 한 마리에 8,000원인데.
그 한국에서 비싼 그 생선은 조기, 그 다음에 그 뭐야, 저 무슨 생선, 연어, 어?
응.
아니, 근데 이거, 아니.